안녕하세요, 엔트 형제입니다. 오늘 국내 지수는 코스피 0.59% 하락, 코스닥 마이너스 2.16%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국내외 투자 심리가 너무 약해졌고, 외국인 투자자의 순매도가 지속되면서 지수를 끌어내린 것인데요. 3월 14일 기준 원달러 환율은 1237.5원으로 1년 10개월 만에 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러시아가 나토 회원국인 폴란드 국경 근처까지 공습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위기감이 고조됐고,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가 이어진 것입니다. 그로 인해 우리나라 증시에 들어와 있던 외국인들의 엄청난 매도세가 이어지며 증시가 하락하고 있는 것이고요. 3월 11일자 기준 공포 탐욕 지수는 14입니다. 시장의 공포가 정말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통상 20미만에서는 주식을 사야 할 구간이고 80이 넘어서면 주식을 팔아야 할 시기라고 합니다. 이 자료는 지난 3년 동안의 공포 탐욕 지수인데요. 2022년 3월 11일 현재 공포탐욕지수가 20 밑으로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코로나로 인한 경제위기가 발생했던 2020년 3월에도 20 미만으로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 공포지수를 통해 우리가 매수해야 할 시점인지 아니면 매도해야 할 시점인지 참고자료를 활용할 수 있는 기준이 되기도 한답니다 저는 이 기준만을 두고 봤을 때는 분할 매수로 대응하기 괜찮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핀비지맵을 보시면 지난주 금요일 미국 기술주들이 큰 낙폭을 보이며 하락한 것을 알수 있는데요. 기술주들이 이렇게 전반적으로 하락하면서 나스닥 지수는 2%가 넘게 하락하였고, S&P 500 지수와 다우 지수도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특히 테슬라가 5.12%나 크게 하락하며 증시 전체를 끌어내렸다고도 할수 있습니다. 미국의 전기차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하락하면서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ETF를 비롯한 타이거 2차 전지 테마 등 국내 2차 전지 관련 주들도 일제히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전기차 관련 기업들이 힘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공급망 우려에 따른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기 때문인데요. 전기차 업체들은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원자재 가격 폭등의 영향으로 공급망에 차질이 생기면서 판매 중인 전기차 가격을 인상하고 생산 목표를 하향하면서 투자 심리가 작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투자 매력도가 상당히 낮아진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3월 FOMC 회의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국 현지 시간으로 15일에서 16일 FOMC 회의가 열릴 예정입니다. 많은 투자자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번 FOMC에서 연준이 현재 0에서 0.25%인 기준금리를 0.25% 올릴 것이라는 게 지배적인 생각인데요. 이는 3월 초에 제롬 파울 연준 의장은 인플레이션이 2%를 훨씬 웃돌고 강력한 노동 시장으로 인해 금리 목표 범위를 올릴 것이라고 말하면서 0.25% 이상을 지지한다고 말했었습니다. 그렇다면 미 연준이 이번 주에 금리 인상을 단행하는 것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 주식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우리는 현재 우리의 소중한 투자금을 주식에 넣어 둔 상황이니 이 부분이 가장 걱정되실 거예요. 금리 인상을 단행하는 이 시점에서 과연 우리의 소중한 투자금을 어디에 두는 것이 가장 좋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최근 연준이 금리 인상을 단행했던 2015에서 2018년 나스닥 지수 변동 자료입니다. 첫 금리 인상을 시작한 2015년 12월에서 2월에는 나스닥이 무려 16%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두달 이후에는 별다른 조정 없이 상승하며 10개월 동안 26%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다음 해인 2016년 12월에 2차 금리 인상을 단행합니다. 하지만 이때 증시는 아무런 조정 없이 견고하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이후 8차 금리 인상 전까지 총 5차례나 걸친 금리 인상을 단행하지만 결국에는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8차 금리 인상 후 나스닥은 무려 19% 하락하지만 9차 금리 인상을 단행한 후 증시는 23% 더 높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8차 금리 인상 시기에 무려 19%가 하락하긴 했지만, 단순히 금리 인상으로 인한 하락보다는, 그때 당시 미중 무역 전쟁이 심화되면서 나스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봅니다. 다시 말해서, 금리 인상에 따른 하락보다는 국제정세 영향에 따른 하락이었다고 할수 있죠. 그리고 이 자료는 금리 인상기에 연평균 S&P 500 수익률을 나타낸 자료입니다. 1954년부터 2018년까지 금리 인상이 진행되었던 연도의 수익률을 표로 만든 자료인데요. 총 12번의 금리 인상기 중 미국 증시가 하락한 경우는 1972년에서 4년 단한 번뿐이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통해 금리 인상이 주식시장의 악재라고는 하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하락하는 시기보다는 상승했던 시기가 더 많았다고 할수 있죠. 하지만 과거에 이렇게 상승했다고 해서 이번에도 상승할 것이라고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2022년 코로나 이후 주식시장의 밸류에이션이 이전 금리 인상기보다 훨씬 높아진 것도 하나의 이유인데요 코로나로 인해 전 세계에서 양적 완화를 진행했고 그로 인해 막대한 유동성 자금이 주식시장으로 흘러들어가 급격하게 오른 주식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의 전문가들과 기관에서도 미래의 증시 상황을 선뜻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월가에서는 S&P 500에 대한 전망치를 한달새두 번이나 낮췄고 미국의 GDP 성장률도 지난해보다 대폭 둔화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은 정말 투자자들에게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더라도 우리는 기본에 충실한 투자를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대부분 투자에 성공한 대가나 귀재들은 항상 기본을 강조하고 중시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주식을 고르는 눈을 가졌다고 해서 주식 투자에 무조건 성공하기는 힘듭니다. 주식 시장의 흐름을 읽을 줄 알아야 하고 그에 따른 본인만의 기준과 원칙을 세워 기본에 충실한 시장 대행을 꾸준히 진행해야 투자에 성공할 수 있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자산의 대부분이 주식에 들어가 있는 분들도 있으시고 현금을 가지고 진입 타이밍을 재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고 주식과 현금 비중을 유지하시면서 시장에 대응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저는 현재 자신의 자금 상황과 투자 상황에 맞춰 시장 상황에 대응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런 시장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개인적으로 미국 주식을 더 줍집할 생각입니다. 미국 주식 직접 투자를 통해 나스닥 지수를 추정하는 ETF인 QQQ 또는 QQQM을 이번 FOMC 회의 이후에 매수해 볼 생각입니다. 정확한 시점으로는 이번 주말 또는 다음 주 초가 될것 같습니다. 미국 나스닥 지수 추종 2배 레버리지 상품인 qad와 3배 레버리지 상품인 tqqq도 눈여겨보고 있고요. 제가 매수한 이후 하락할 수는 있지만 지금 가격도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유튜브 수익을 달러를 통해 받고 있기 때문에 달러 그대로 들고 있기 보다는 조금씩 투자를 병행하며 운영할 생각입니다. 유튜브 초창기 때도 말씀드렸던 내용이고 이제 조금씩 행동으로 옮겨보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원달러 환율이 높은 상황이라 원화를 달러로 바꿔 투자하시기에는 다소 부담스럽기 때문에 혹시나 미국 주식을 직접 투자하실 투자자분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원화를 들고 계신 투자자라면 원화로 국내 상장된 미국 지수 추정 ETF를 투자하시는 게 훨씬 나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 스스로에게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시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추후에 달러로 투자한 내역 등은 유튜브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댓글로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주가 하락으로 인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는 보유한 자산이 크지도 않고 사업을 통해 큰 수익을 올리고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저 30대 초반의 평범한 직장인이고 매달 받는 노동 소득인 월급을 받아가며 자본 소득으로 바꿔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 대부분은 저와 같이 월급을 받아가며 매달 투자를 병행하고 은행이자보다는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목표로 자본을 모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주식 투자를 시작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 시작했지만 지금 같은 이큰 하락장을 맞이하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 오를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있잖아요. 지금 같은 이런 하락 구간은 1년에 몇번 오지 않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회를 또 놓치고 나중에 후회하실 투자자가 되실 건가요? 여러분은 지금 시장에 잘 머물러 계시면서 훌륭하게 대응을 해 나아가고 있는 투자자입니다. 저희가 1년, 2년 주식 투자할 게 아닌 이상 멀리 보고 장기적으로 우리의 자본을 늘려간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신다면 결국 자본시장은 우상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자본시장을 믿으시고 저와 함께 끝까지 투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주식 투자를 처음 시작하셨던 그때 그 마음가짐을 잘 가지고 원칙과 기준을 지켜가시면서 꾸준하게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심이 흔들리고 멘탈이 흔들리실 때 잠시 주식창은 꺼두시고, 투자 또는 경제와 관련된 책한 권을 읽으시면서, 마음의 양식을 쌓고, 지식도 쌓으시고, 하시는 일에 조금 더 집중하셔서, 수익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쳐다보고 있다고 한들, 주식은 우리 마음처럼 흘러가지는 않을 테니까요. 시장에 순응하고, 꾸준히 대응하는 자세를 취하다 보면, 언젠가는 주식은 정고점을 넘어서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모두 힘드시더라도 끝까지 버텨서 결국에는 큰 수익을 낼수 있는, 시장을 이길 수 있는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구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 투자 생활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